안녕하세요. 이건 대명석곡 원종입니다. 근데 이게 사왔는데 꽃대 10대짜리 사왔어요. 이렇게 두 개 폈고 발부는 엄청 크죠. 발부는 15개 정도 있어요. 그리고 꽃대가 두 개, 여기 세 개, 여기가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 예, 여기 두 개, 일곱, 여덟 개, 요 밑에도 있네요. 네 개, 아홉 개. 그리고 이게인가 10개, 이렇게 10개, 10개짜리가 여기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8대짜리, 꽃대 8대짜리예요. 얘도 엄청 크죠. 얘는 꽃대가 많이 올라왔어요. 많이 컸어요. 금방 필 것 같아요. 꽃대가 이렇게 길게 올라왔어요. 얘도 3개, 4개, 5개, 6개, 7개, 7대짜리. 얘도 엄청 크죠? 발부도 엄청 크고. 그리고 얘는 제가 집에서 키운 거예요. 집에서 키운 건데 작년에 사왔는데 분갈이하고, 작년에 분갈이 했고 올해 신화가 4개, 5개 올라왔어요. 그래서 엄청 튼실하죠. 근데 올해 저온 처리도 안 하고 물도 안 말렸어요. 크게 키우기 위해서. 근데 꽃대가 나왔어요. 꽃대가 하나 이렇게 크게 나왔어요. 아주 튼실하게 크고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키워도 꽃대가 나오는 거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튼실하게 건강하게만 키우면 꽃대가 나오는 것 같아요. 예쁘죠? 여기에 꽃이 활짝 필 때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엄청 큰 대명석곡.
이게 조그만한 애들도 있어요. 조그만한 애들은 올해 꽃은 안 피웠는데 제가 건강하게 키워서 이렇게 신화가 새로 두 개 나와서 크게만 키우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신화가 오, 지금도 또 나왔네. 두 개나. 보이신가요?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오늘 처음 봤네. 겨울에도 신화가 나오네요. 어허. 그래서 건강하게 키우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